오늘은 버킷리스트 중 하나를 달성하러 간다. 서른 살의 제네시스 오너가 그 버킷리스트였는데 제네시스 급발진 사고를 몇 번 보게 됐고 안전이 최고다라는 생각에 볼보로 방향을 전환했다. 사실 지브이 칠십 옵션 넣으면 너무 비싸다.
방송 켠 거야?
네.
근데 너 아버지 얼굴을 비추면 어떡하냐?
아버지 얼굴 왜요?
아버지도 사생활이 있는 사람이야.
아씨, 비가 오고 그래.
출고를 하는 날인데 비가 주룩주룩 내린다. 무사고 액땜했다고 생각하려고 한다.
비 오는 날 이사하면은 이제 뭐 부자 된다 하잖아. 차, 차 뽑는 날 비 오면은 사고 안 난답니다. 아, 배 아파. 긴장했나봐. 배가 왜 아프지?
저 앞에 서가 있는 저 차인가?
어, 맞다. 내 거다.
어?
이거다. 저거다, 저거.
어?
저거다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이거 내 거다.
내 인생 처음으로 신차를 구매하다 보니 굉장히 신중하게 오랜 기간 고민했고 제네시스, 기아, 아우디, 벤츠, 폴스타 많은 자동차 회사를 돌고 돌아서 볼보 엑스씨 사십에 도착했다.
아짜. 이거. 볼보. 아, 비 맞은 거 봐. 첫 만남이니까 세차 갈겨야 된다고? 새 차인데 뭔 세차를 갈겨? 아, 추.
예. 아니요, 차.
출고하러 왔거든요.
예, 출고, 예. 예, 예.
예.
지금 번호판을 찾으러 가셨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 먼저 보시겠어요?
어, 네. 좀 보고 있어도 될까요?
어, 네네.
아, 이게 그거네. 전기차.
전기차 이브이지.
예, XC40 리차지. 요 앞에 이거 막혀있네. 그릴이 막혀있네. 아, 이쁘다. 이, 이거 약간 R 디자인 느낌으로 돼 있네.
위에, 위에 지붕이 모양이, 어, 투톤으로 된 이게.
어, 이 검은색이 이쁘네. 그죠? 내 거도 투톤으로 하려면 근데 한 등급 낮춰야 돼.
난 XC40 인스크립션 최고 등급 차량을 출고했고 중간 등급의 R디자인 차량이 위에 투톤으로 돼있다. 투톤이 이쁘다.
이게 훨씬 나은데?
근데 이건 R, 저, 저 차 같은 경우에는 R 디자인 디자인이 이, 이 색깔. 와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아유, 이게 참 출고하는 날 비도 오고. 이. 아버지가 지금 잠깐 확인하고 계십니다. 아, 뭐 그냥 이것저것 내부에 어디 뭐 문제 있는 건 없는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거, 이거 가죽 우는 게 이게, 이게 원래 일, 일나?
아, 원래 그래.
원래 일타고.
어.
뭐 각 잡힌 데는 주름이 조금씩 잡혀.
예.
시간이 지나면은 조금씩 펴져요 또.
음, 글러.
예, 요런, 요런 것들은 이 봉제선 때문에 땡기다 보면 요런 부분이 가까이 나오거든. 이렇게 깨끗하게 안 나와 원래는 이게 가죽이라서.
글러.
어.
어쩔 수 없나?
어.
아! 나, 나, 나 제일 궁금했던 거. 킥모션. 있는지 없는지. 킥모션이 빠진다 하더라고. 이천이십이 년부터. 근데 운이 좋으면 있을 수도 있어. 어! 없나 보다. 없죠?
뭔데 이거?
오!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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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 킥모션 있다! 안 닿았어, 안 닿았어. 킥모션 있다! <laughs> 좋아, 일단 옵션 빠진 거 없습니다. 여기 왜 뭐 벌써 묻었쩡? 이거 뭐얌. 흙 묻었나방. 잉, 잉. <laughs> 여기 흙 묻었나방. 잉, 잉. 그 버튼 누르는 거 있어요, 전동. 왼쪽, 왼쪽, 왼쪽. 네. 오, 덜컥. 찰칵. 오.
요즘 신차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지만 볼보는 출고 대기가 길기로 유명한 회사였다. 최소 육 개월이라는 얘기를 듣고 계약을 했는데 운이 좋게 삼 개월 만에 출고를 받게 됐다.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
번호판 제가 달아드릴게요.
아, 예, 예. 아, 이제 왔군요, 번호판이. 우! 아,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. 사실, 님들 그 사팔팔오 얘기하길래 그거 생각나가지고 뒤에 팔오로 맞춘 거예요.
야, 사팔팔오, 너지?
<laughs>
공임 한번 이거 꽂으시면 됩니다.
어, 예. 어, 제가 하면 되나요?
예, 공임 꽂으시면.
어.
꽂으면 이제 본인 차.
오, 아, 내 거다, 이제. <laughs>
그 후로는 제시동 킬 때라든지 제 주행을 하실 때에는 이제 차가 조용하게 시동 킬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어, 어, 신발이 지진데.
커피 한 잔 드릴까요?
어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뜻한 게 더 시원하고.
어, 아이스로 좀 부탁드릴게요. 예. 이 주황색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어, 이 주황색 왜 이렇게 마음에 드냐? 응. 나 그 뭐지? 대두, 아, 소두, 소두 고민형 같지 않아요, 이거? 이거 근데, 근데 오버워치입니다. 예. 러시아 사람 같다고요? 말이 좀.
요거, 요거 방송한다고 요거. 이게 제 매니저가 제일 좋아하는 볼펜이에요.
오! 아, 그래요? 어, 이거 뿡뿡이 같네요.
예.
<laughs> 아, 이거 한라봉이구나.
예, 하려고 이거 우리 직원 중에 제주도 갔다가 매니저한테 선물해 준 건데 매니저가 진짜 좋아하는 볼펜이더라고요.
아, 아, 아.
검수를 하고 인수 사인을 하면서 이것저것 관리 서비스에 대한 부분도 들었다. 오버워치 옷을 입고 가도 친절하게 잘 대해주신다. 방송을 키고 해도 잘 대해주신다.
네, 차 준비 다 했어요.
아, 네네. 어. 따봉샷 영정사진 찍으러 가야지. 너무 번거롭게 해드리는 거 아닌가요?
아, 괜찮습니다. 저도 예전에 사진 찍는 거 좋아해요.
<laughs> 빨리. 아, 그걸로 찍어주시나요? 따봉 따봉 하면. 아, 네.
이거 제가 목백이랑 그 쿠션이고 번호판 어?
어. 어, 네네.
나머지는 입고 가시는 물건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.
이렇게 해서. 네네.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야, 비 온다. 야.
하여튼 운전 조심하시고 불편한 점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나가세요. 와, 내 거다. 자, 자, 어, 페어링은 이따 하고 일단 집으로 갑시다. 하나, N단 드라이브. 자, 왼쪽으로 돌리고 출발. 오, 야, 사이드 미러가 안 보여. 이거 어떡하냐? 어이, 어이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예, 어이, 살아 계시죠? 야, 근데 볼보는 뜯을 비닐이 없네. 아, 이거 비닐이 있어야 되는데. 원래 이 신차들 비닐 싹 뜯는 맛이 있는데. 바우바우 바우바우.
썬팅은 어머니께서 해주셨다. 이십 년간 썬팅을 하시다가 지금은 힘들다고 안 하시는데 아들 차라고 특별히 해주신다고 하셨다.
나도 이거 처음 하니까 자, 잡아보소.
처음이라 안 돼요. <laughs> 딴 집에 맡길까? <laughs> 이 차가 이제 십팔 년도에 나온 차라서 어머니 저기 그 전에 썬팅 이제 그만뒀지, 힘들어서.
내일도 비 온대서 어차피 비 맞을 건데 괜히 한 번 더 닦게 된다.
사고 나지 말고 오래 타자. 레킹 볼보.
아, 차 이름은 레킹볼보다 줄여서 레킹볼이라고 부른다. 천성 대깨옵이다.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레킹볼과 함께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레킹볼과 함께 더 다양한 컨텐츠를 위해 발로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